자, 안녕하세요. 송기사입니다. 창세기전 모바일에 있어서 중요한 소식이 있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그 소식은 바로 이경진이라는 분의 퇴사 소식입니다. 이 사람이 누구죠? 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도 있으실 텐데, 이분은 창세기전 IP 총괄 디렉터이면서 회전 일러스트를 담당하셨다고 합니다. 사실 창세기전 모바일의 일러스트는 회색의 잔영 일러스트를 그대로 가지고 와서 사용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그런데 이 일러스트가 원작 팬들 사이에서도 호불호가 강한 편이었어요. 대표적으로 말이 많이 나왔던 캐릭터로는 흑태자. 흑태자가 이게 저는 이게 게임을 플레이할 때는 그렇게까지 못 느꼈었는데, 게임을 다 클리어하고 나서 커뮤니티 같은 데를 눈팅을 하다 보니까 이 뿔이 거슬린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뿔 이야기를 보고 나서부터 흑태자의 뿔만 보입니다. 뿔만. <laughs> 여러분들도 이제 앞으로 창세기전 모바일에서 흑태자가 출시가 되면 이 뿔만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사실 이 뿔이 굳이 추가가 됐어야 됐나? 라는 생각이 살짝 들긴 하네요. 왜냐면 이게 사실 뿔이 있는 건데 정면에서 보는 거다 보니까 뿔이 티가 안 나는데, 그냥 뿔이 없었어도 자연스럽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라시드 일러스트도 좀 호불호가 좀 있었긴 했었는데, 이게 머리카락 그 모양 때문에 이게 뭐 걸레? 대걸레? 대걸레 머리라고 하면서 좀 호불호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그렇게까지 뭐 거부감이 들진 않았었는데, 대부분의 창세기전 팬분들은 이 대걸레 라시드를 좀 호불호가 좀 강하게 느낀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죠. 근데 저는 회색의 잔영을 하면서 가장 좀 마음에 안 들었던 일러스트는 바로 카슈타르였어요. 이거 배꼽 뭔데, 이거 배꼽. 이거만큼은 제가 회색의 잔영을 하면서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을 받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최근에 이벤트 페이지를 통해서 설날 이올린하고 그 다음에 사라 일러스트, 그러니까 화이트데이 사라 일러스트가 공개가 됐어요. 그런데 이게 유저들 사이에서 평가가 나름 괜찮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러한 여론도 어느 정도 그 결정에 영향을 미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아주 조금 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창세기전 모바일을 개발을 하고 있는 미어캣 게임즈 같은 경우는 창세기전 모바일 계속 직원들을 모집을 하고 있거든요. 그 내용을 보면은 템페스트 캐릭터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음 신규 캐릭터로는 창세기전 템페스트 캐릭터가 나오는 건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야, 그런데 창세기전 스토리 아직 30챕터나 남았는데 어떻게 벌써부터 템페스트 캐릭터가 나오느냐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실 수가 있는데, 근데 창세기전 2 스토리 캐릭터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근데 신규 캐릭터는 2주마다 출시가 되기 때문에 캐릭터 수가 부족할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4주마다 스토리를 추가한다라고 했는데, 4주마다 스토리 추가한다고 해도 막 2개씩 추가한다라고 해도 상당히 많은 시간이 걸리죠. 아직 30챕터가 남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스토리는 창세기전 2 스토리로 계속 가되 신규 캐릭터를 뭐 템페스트 캐릭터라든지 아니면 서풍의 광신곡 뭐 이러한 캐릭터들로 추가를 시킬 생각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지금 진짜 얘들 여기서 막 더 추가시킨다라고 하면 뭐 드래곤 나이트, 라시드, 그다음에 회색의 뭐 회색기사단? 그거 종류별로 출시하는 거 말고는 없거든요. 그 밖에는 13주신이 추가가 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근데 회색의 잔영 소스를 따라온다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회색의 잔영에서는 13주신이 이렇게 번데기처럼 그려놨거든요. 번데기처럼 표현을 해놨기 때문에 아마 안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13주신 중에서 유일하게 그 캐릭터가 있는 게 샤크바리인데, 샤크바리는 또 로보트처럼 나와가지고 이것도 좀 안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앞으로 출시될 캐릭터들은 이러한 일러스트가 아니고 이러한 일러스트를 기본적으로 해가지고 출시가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지금 창세기전 2까지는 어차피 기존 소스를 재활용을 할 것 같기 때문에 흑태자는 이러한 모습으로, 라시드는 새로운 모습도 이러한 모습으로 나올 것 같기는 한데, 템페스트나 서풍의 광시곡 뭐 그거서부터는 그래도 이러한 애들로 나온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이게 앞으로 창세기전 모바일 흥행에 더 도움이 될 것 같기는 해요. 아무래도 지금 현재 게임 트렌드는 이 일러스트보다는 이 일러스트가 좀 더 먹힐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좀 창세기전 유저들 사이에서도 이러한 일러스트를 좀 싫어하시는 분도 있으실 것 같아. 이거 너무 씹덕 같지 않니? 이러면서. 그렇지만은 뭐 냉정하게 생각을 했을 때는 이러한 일러스트가 좀 더 성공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드네요. 회색의 잔영 후속작을 기다리셨던 분들 입장에서는 유일한 회색의 잔영 끈인 이경진 디렉터분이 퇴사를 하셨기 때문에 사실상 이거는 이제 놓아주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죠. 이미 팀은 해체가 됐고 그 다음에 최후의 희망인 디렉터분도 퇴사를 하셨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제 이거를 기다리시기보다는 창세기전 모바일을 플레이를 하실지 아니면은 그냥 뭐 창세기전 IP는 이제 내 마음속에서 끝이다 라고 결론을 내리실지 선택의 순간이 온 것 같네요.